걷기 운동이 정말 여러분들의 다이어트에 효과가 있을 거라 생각하세요? 걷기 운동 효과를 검색하면 자주 등장하는 이야기들, 면역력 증가, 혈액순환, 불면증, 스트레스 개선, 그리고 마지막에 체지방 감소가 있다고요. 이런 이야기 주로 누가 하죠? 네, 의사 선생님이 하시죠. 의사 선생님이 환자들에게 하는 이야기들이라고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환자냐고요? 어떤 다양한 문제로 상담을 받는 사람이 있다고 가정할게요. 심리적으로 위축되어 계신 상태일 테니 이렇게 이야기하겠죠. 야외에서 상쾌한 공기를 마시면서 좀 걸어보세요. 스트레스도 줄어들고 과체중이지만 관절의 부담이 적을 뿐만 아니라 추가로 체지방 감량도 가능해요. 딱 이런 컨셉이지. 그런데 이 컨셉을 우리의 다이어트 루틴에 대입을 시키면 안 된다는 말이에요. 여러분들은 체중을 조금 더 적극적으로 감량하고 싶으시잖아요. 그리고 조금 더 적극적으로 이뻐지고 싶으신 거 아니에요? 걷는 것 말고 조금 더 효과적인 걸 제안해도 스쿼트 런지 싫어, 엎드리는 동작 귀찮아, 뛰면서 헉헉거리는 거 힘들어. 그러니 결국 걷는 거, 매일 걷는 것에만 집착하시죠. 그런데 걷기 운동이 초반이 지나면 체중 감량이 안 되거든요. 그러니 한두 시간도 걷겠다는 사람이 있는 거예요. 그런데 언제까지 당신의 무릎과 허리가 그걸 버텨낼 수 있을지는 진짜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이 운동 영상은 십 분입니다. 손목을 사용하지 않는 동작들로 구성되어 있고 운동 강도가 높지 않아서 누구나 가능합니다. 특히 현재 변화의 정체기에 계신 분들에게 강력한 효과를 발휘할 수 있을 거라 확신합니다. 운동 경험이 많지 않으시다면 이 십 분 운동만으로도 좋은 하루 운동량이 될 수 있을 것이고요. 십 분 운동 루틴으로 일주일만 함께 하신다면 그 다음 주엔 이 회 반복도 얼마든지 하실 수 있는 능력을 갖추게 되실 거예요. 딱 십 분만 투자해 보세요. 아, 왜 진작 이걸 안 했지? 하게 되실 겁니다. 첫 번째 동작입니다. 자, 뒤꿈치 살짝 떼고요. 정면으로 이동할 거예요. 템포에 맞춰서 같이 가볼게요. 준비. 원, 투, 오케이. 좋아요. 자, 오늘 저희가 사십 초 운동, 이십 초 휴식으로 십 분 운동 준비해놨잖아요. 첫 번째 동작이고요. 런지만큼 깊게 내려가지 않으셔도 괜찮아요. 그냥 전 앞쪽으로 몸을 이동시킨다. 그 정도면 충분해요. 스텝을 원 스텝, 투. 하지만 저희는 박자, 박자, 원, 투, 원, 투. 오케이. 하나, 둘. 박자 맞춰서 갑니다. 자, 오케이. 여기까지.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요, 괜찮아요. 좀 어렵게 느껴질 수 있어, 맞죠? 그쵸?
엉덩이 자극도 잘
<laughs> 자, 그 첫 번째 동작 이렇게 했고요. 두 번째 동작은 펀치 갈 거예요. 펀치. 마찬가지로 박자입니다. 저 마주 보시고 갈게요. One, one, two, two, one, two, one, two. 자, 사십 초 운동이에요. 발이 움직이면서 펀치 같이 가죠. 재빨리 움직여야 됩니다. 가능한 한, 오케이. One, two, one, two. 그쵸? 저희는 지금 계속 템포를 의식하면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게 아니라 해야 되는 상황을 딱 설정해 놓고 운동도 더 잘하고 여러분들의 체형 변화도 더 잘 생길 수 있게끔 세팅을 한 거예요. 두 번째 동작 잘 외워야 돼요. 준비하시고 마지막까지. 오케이. 와, 근데 와, 잘했어요. 근데 여기서는 또 집중해야 돼요. 첫 번째랑 두 번째는 묶을 거예요. 그쵸? <laughs> 첫 번째는 묶을 거라서 하나, 둘 헷갈려요. 팔 뻗고 대기하고 있다가 템포 나오면 one, two, one, two. 다시 한번 쉬고요. 하나, <laughs> 자, 할 수 있어요. 출발. 하나, 둘, 팔 뻗고 대기, go. 다시 차렷 갑니다. One, two, 다시 팔 뻗고 hold. 띵, one, two, 띵, one, two. 오케이, 차렷 오세요. 복잡하죠? 괜찮아요. Go, one, two, go, one, two. 오, 잘하고 있어요. 오케이. 하나, 둘, 팔 뻗고 대기, hold, 땅, one, two. Wow! 잘한다, 잘한다. 감 잡았죠, 여러분들? One, two, 발, one, two. 오케이. <laughs> 복잡하죠?
복잡한데 약간 똑똑해지는 게 <laughs> 똑똑해지는 운동.
<laughs>
<laughs> 치매 예방.
자, 자, 그 다음은 이번엔, 이번에는 컬시만 갈 건데 컬시도 깊게 안 내려가도 괜찮습니다. 그렇죠? 우리가 템포 익히는 정도. 출발. One, two. 템포 가야 돼요. 깊어요. 빠르게 가야지. One, two, one, two. 이 템포 맞추려면 여러분들 저희가 기존에 했던 그 컬시만큼 깊게 못 내려가요. 하나, 그냥 발을 바꾼다는 느낌도 괜찮고요. 조금 다양한 움직임을 좀 해보자고요. 오케이. 가볍고 산뜻하게 움직이세요. 그래야지 이 템포 맞춰요. 하나, 둘, 하나, 둘. 자, 이제 우리 리듬이 우리 몸을 좀 지배하는 것 같은 느낌 드나요? 마지막, 오케이. 자, 자, 죄송합니다. 다 묶을 거예요. 다 묶을 거예요. 다 묶어서 갑니다. 그러면은 런지도 하고 펄 뻗었다가 템포 기다렸다가 띵, one, two. 이것도 하고요. 한번 컬시까지 묶어서 싹 다 묶어서 갈게요. 준비. 하나, 둘, 손 뻗고 대기. Go! One, two, one, two. 차렷, 컬시. 하나, 둘, 바로 가셔야 돼요. 하나, 둘, 팔 뻗고 hold. One, two, one, two. 컬시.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laughs> 잘한다. 오케이. 갑시다. 빠르게. 차렷. 하나, and. 자, 칠 초만 더 가면 됩니다. 칠 초만. 둘, 마지막이에요. 출발. 출발. 그만. 자, <laughs> 이렇게. 네.
스마트해진 성취감이 있습니다.
<laughs> 자, 자, 우리 첫 번째 세트니까 조금 어, 어떻게 가는지 몰라서 좀 버벅거리고 인정.
<laughs> 스마트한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두 번째 세트입니다. 다시 첫 번째 <laughs> 정면 보시고 갈게요.
또 하나요?
출발. 런지 타. 소리를 들어서요. 내가 몸이 조금 더 민첩하게 one, two, one, two. 너무 빠르게도 느리게도 아니고 내가 정확하게 in 타이밍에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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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빵. 괜찮죠?
엉덩이에 자기가 엄청 많이
빵. 그 와중에 엉덩이 자극도 느낄 수 있습니까? <laughs> 다시 빵, 빵. 오케이, 그만. 저희가 그래서 일부러 순서를 앞에 좀 놨잖아요. 그러니까 런지 먼저 했죠, 그죠? 그 다음 뭐였죠?
펀치?
펀치. 펀치는 어떻게? 동일한 패턴으로 계속 갑니다. 그쵸? 저 마주보고 세상에서 제일 조금 화가 나는 사람을 조금 떠올리시면서 <laughs> 떠올리시면서 <laughs> 기분 좋게 갑시다. 자, Go! 띵, one, two. 띵, one, two. One, 와, 신들린 것 같다. One, two. 잘한다. One, two. 그쵸? 펀치를 어떻게 좀 뻗어야 될까요? 어, 이제 감 잡은 것 같아요. One, two. 마찬가지죠? 감 잡았죠?
앞에 분노하는 사람 <laughs> 잡으려.
<laughs> 분노, 분노 게이지. 다시. 그래서 제가 손을 일부러 이렇게 드리는 것도 뭔가 펀치하는, 내가 딱 타겟을 곱, 또 발은 발대로 되게 열심히 또 움직이고 있어야 돼. 맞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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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까지. 자, 자, 이까지인데, 자, 이제 우리는 이제 또 두 개를 또 묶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런지랑
스트레스 이거 풀리네요. <laughs>
<laughs> <laughs> 자, 자, 기분 좋게 운동하면 시간도 순삭이고 효과는 폭발할 거예요. 자, 저 보고 갈게요. 런지, one, two, 손 뻗어놓고 hold, 땅, one, two, 땅, one, two. 차렷, 출발, 출발, 손 뻗어놓고 hold, 땅, one, two, 땅, one, two. 오케이. 차렷, one and two. 팔 뻗죠? 준비, go! One, two, go! One, two. 다시 출발, 출발. 잘 따라오고 있죠? Hold, 출발, 출발. 차렷. 가볼까요? 마지막입니다. 마지막입니다. 손 우아하게 두시고 출발! One, two, 출발! <laughs> 자, 자, 이제 두 개 남았습니다. 두 개. 아, 아, 흥분하지 마시고 두 개 남았습니다. 그러면 이번엔 다시 컬시인데 아까처럼 깊게 안 앉습니다. 맞죠? 깊게 앉지 않고 템포 흐름만 이 초, 일 초, 오케이. One, two. 다시 one and two. 어우, 잘한다. One, two. 오케이. 콕, 콕. 자, 오늘 우리가 하고 있는 이 운동의 미션이 아까 제가 거듭 말씀드리지만 너무 빠르지도 너무 느리지도 않게 내가 템포가 원하는 그 타이밍에 땅!
빨라요.
땅! 아니, 템포 딱 맞는데요? 땅!
아니, 너무 느리지 빠르지도 않다.
땅! 아, 오케이. 템포, 템포. One, two. 자, 자, 여러분들, 자, 자, 우리 진짜 마지막, 마지막 동작. 실수하지 말고, 집중 더 해서 실수하지 말고, 엔진 내지 말고. 알겠습니다. <laughs> 자, 어려워요, 어려워요. 그래서 약간 그런 또 운동에 묘미 도전하겠습니다.
같이 하시면 안 됩니까? 틀릴 수도 있잖아요.
자, 갈게요. One, two. 팔 뻗어놓고 준비. 땅, one, two. One, two. 차렷, Curtsy. 바로 갈 거죠, 앞발. One, two. 손 뻗고 빵, one, two. 빵, one, two. 차렷, Curtsy. 딱 맞네요. 딱 맞네요. 앞발 가죠. Hold, 출발한다. 출발한다. 오케이. 차렷. Go, go. 다시 one and two. 마지막입니다. One, two. One, two. 차렷, Curtsy. 오케이. <laughs> <laughs> 와, 놀, 놀랍지 않습니까?
생각보다 엄청 힘들어요.
시간 이렇게 빨리 지나가 진짜 몰랐죠? 맞죠? 맞죠?
아, 이 초 지난 줄 알았어요. <laughs> 이 초, 이 초 지난 줄 알았어요.
<laughs> 있죠? <laughs> 네.
십 분이.
한 번 더 할까요?
저는 여러 판 하죠.
알겠습니다. <laughs> 저희는 여기까지 하고 여러분들은 많이 즐기십시오.
여러 번 해보시는 것도 추천드려요.
오늘 어, 오늘 재밌었을 거예요.
<laughs>
재밌죠? <laughs> 자, 저희 이번 루틴 진짜 저희 좀 고민 많이 했거든요. 많은 즐거움으로 갔으면 좋겠다.
그리고 짧고 굵게 진짜 효과적으로 운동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이제 밖에 안 나갈 겁니다.
<laughs> 또 고민할게요. 또 고민해서 그 다음 루틴에서 여러분들을 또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Take me away, take me away. Don't wanna see you fade out.